예, 라켓은 제가 레슨할 때 회원님들한테 좀 클럽 페이스 면에 대해서 좀 편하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쓰는 도구인데요. 자, 이렇게 테니스 라켓 같은 경우는 페이스 면이 크기 때문에 면의 움직임이 내 몸에 왔을 때 어떻게 손의 모양이 바뀌는지에 대해서 좀 이해하기가 좀 쉽습니다. 자, 이렇게 골프 클럽이랑 라켓을 같이 맞댄 다음에 잡으시고 이 상태로 어드레스를 하시고 테이크백을 일자로 쭉 뺐을 때, 이때 클럽 페이스하고 라켓 페이스 면이 비스듬히 지면을 바라보는 모양. 여기서 테이크백을 했는데 테이크백하고 내가 딱 봤더니 페이스면이 앞을 본다 또는 하늘을 본다, 이러면 이제 슬라이스성 구질이 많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테이크백을 하고 나서 바닥을 보고 있으면 앞으로 이제 훅으로 감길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집에 배드민턴 라켓이나 테니스 라켓이 있으시면 클럽이랑 같이 손을 맞대고 잡은 다음에 테이크백, 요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 페이스고 요때 오른손목이 힌지가 될 준비가 되고 있어요. 그럼 요 상태로 같이 힌지가 젖혀지면서 몸 턴, 상체 턴 해주시고 같이 하체 턴 하면서 제자리. 테이크백, 다운스윙. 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우리가 실제로 골프 클럽이랑 연결했을 때 테이크백, 백스윙 top, 임팩트. 자, 그 느낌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Ready.
테이크백, 여기서 백스윙 top.